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천주교가 로마의 정치에 미친 중요한 영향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천주교는 오랜 역사 동안 로마 제국과 후에는 로마 카톨릭 교회를 통해 정치적, 법적, 사회적 구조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먼저 기독교가 로마에서 공식적으로 인정받기 시작한 사 세기 초반의 밀라노 에다이쿠토부터 시작합니다. 이것은 기독교가 로마 제국 내에서 자유롭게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권리를 보장받게 한 중요한 변곡점이었습니다. 이후 삼백팔십 년 테오도시우스 제일 세는 기독교를 공식적인 국교로 선포함으로써 교회가 정치적 중심으로 자리 잡게 했습니다. 또한 천주교의 윤리적 가르침은 로마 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인간의 존엄성, 사랑과 관용, 빈민 구제와 같은 가치는 천주교의 핵심이었고, 이는 로마의 법과 사회적 정의에도 반영되었습니다. 중세 시대에는 교회가 병원, 노인원 등의 사회적 서비스를 제공하며 사회적 책임을 수행하였고, 이는 교회의 사회적 영향력을 더욱 강화시켰습니다. 또한 교회법과 세속법의 관계에서도 천주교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종교적 결혼의 유효성, 상속 문제 등에서 교회와 국가 간의 법적 갈등은 종교와 정치 간의 긴장 관계를 초래하기도 했으나, 동시에 교회가 정치적 결정에 미치는 영향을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천주교의 정치적 참여는 교황이나 주교들을 통해 국가의 정치적 결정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쳤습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은 종교적 권위를 바탕으로 국가의 정치적 리더들과 협력하며 종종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이 모든 요소들은 천주교가 로마의 정치적, 법적, 사회적 구조에 큰 영향을 미쳤음을 보여줍니다. 종교와 정치의 복잡한 상호작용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국가에서 이어지고 있으며, 이는 역사적 이해와 현재의 정치적 상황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